그죠? 주머니 갖고 힘들죠.
엄마들이 갑자기 어 하면서 과일을 깎아오세요. 근데 여러분들에게 딱 하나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절대로 어른이 돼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스무 살이 돼서 사업을 하게 되면 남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업을 하지 마세요. 요즘 젊은 친구들
그래서 예스리더라고 하면 뭐 당연히 젊은 젊어서 이렇게 창업을 해서 성공하신 분들 그 모범 사례들을 이제 일반 학생들이나 뭐 중고생들, 대학생들까지도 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많이 전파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보통은 훌륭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제 강의료가 비싼 편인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거의 재능 기부 차원에서 이렇게 많이 특강을 와주시고요.
사업을 왜 하려고 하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사실 돈이 메인 목적이 되면은 사업이 실패 확률이 되게 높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학생들이 이 사업은 지속적으로 뭔가 해나가는 것 자체가, 그리고 하는 것 자체가 뭔가 세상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게 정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업을 출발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, 예.
자, 요번 시간은 뭐냐 그러면 네. 아이템에 대해서
집이 막 아버지가 무슨 손님인데 아주 친한 사람이 오셨어요. 마담 물론
청소년 비즈쿨 프로그램은 저희 중소기업청에서 전체 학생들, 중고등학생들의 창업 의식 함양을 위해서 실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십 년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학교 내에서 여러 가지 특강이라든지 아니면 모의 창업 프로그램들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 학생들이 창업 마인드 확산을 위해서 아마 힘쓰고 있고요.
저는 처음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대회를 여러 개 준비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 수 있었고, 그리고 학교 자체에서도 학생들에게 그것과 가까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저, 저희, 저를 포함한 그리고 저와 함께 대회를 나간 그 친구들도 많이 그것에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멘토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도착 방, 방법이나 도착한 후, 그 후에 서비스에 대해서 많이 토론을 해보고 조금 더 정확하고 구체적인 그런 기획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있는데 현진이를 찾아가면 자기의 시간이 다 돼요. 그래서 한 이 년 지나니까 공사비 끝날 때쯤인데.